당 노동당 위원장이신 김원희 위원장 동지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지 여러분들 따뜻한 방에 따뜻한 회의장에서 모셔야, 그리고 모시고 동지 여러분께 지금의 상황을 보고드리고 간담회를 해야 마땅하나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코로나 상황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야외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는 점 다시 한 번 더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우리 원래 난입을 마무리하지 못하고 이렇게 텐트가 치고 있는 지가 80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상동이 빌딩과 서울역 본사에서 텐트를 치고 LG자본에 맞서 LG하우시스의 매각건에 대한 부분을 막아내기 위한 투쟁을 50일차 진행해 왔습니다. 제가 저번 주 금요일까지 파악해 본 결과에 따르면 현재 사측이 진행하고 있는 매각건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내용보다 더 심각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연초부터 나왔던 소재부품 매각건, 이 범위를 넘어서 지금은 산업재 고기능 울산공장 전체를 통째로 날려버리겠다는 사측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2025년까지 생활건강이 울산공장에서 철수하는 계획을 잡고 있답니다. 지금 현재 매각 진행되는 부분이 그런 여러 가지 부분을 포함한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월요일 긴급의장단 회의를 소집하고 그 안에서 오늘 12월 3일 부분파업을 결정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어떤 내용보다 사측이 더 심각하게 그리고 더 정밀하게 이 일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부분파업, 오늘 시행하고 있는 이 부분파업이 실효성을 현장에서 있느냐 없느냐 분명히 여러 가지 말씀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11월 26일 서울역 참바닥에서 뼈저리게 느꼈지 않습니까? LG자본의 작태, 국내에 있는 다른 재벌보다 그나마 우리 LG는 인하라는 바탕으로 직원들을 조금이라도 생각해 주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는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땠습니까? 약 15분간의 이사회로 우리의 운명이 갈렸습니다. 우리의 매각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부분 파업이 실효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따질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됩니다. 우리 울산공장을 46년간 이 땅을 지켜왔습니다.
그런 이 땅을 하루아침에 족보도 없는 놈이 LG하우시스 사장으로 내려온 지 1년 만에 우리의 피땀이 묻어있는 이 땅을 그놈에게 절대로 빼앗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옆에 있는 후배들을 봐주십시오. 이 자리를 빌어 선배님들께 간곡하게 요청드리겠습니다. 원래 정진하시는 선배님들, 임금 피크제에 들어가신 선배님들, 과연 노동조합이 우리에게 뭘 내줬냐라고 말씀도 많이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부터라도 그분들을 조금씩이라도 챙길 수 있는 노동조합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우리 앞에 발등에 떨어진 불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정식 신년전에서 조합원들의 오랜만에 손을 잡아왔습니다. 젊은 조합원들의 손을 잡으면서 제 마음은 천길가 떨어지로 떨어진 것 같았습니다. 선배님들, 우리 후배들에게 마지막으로 큰 선물 한번 주십시오. 우리의 이 땅을 지킬 수 있는 선배님들의 모범적인 투쟁, 선봉적인 투쟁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 후배들 선배님들의 이름, 선배님들의 그 모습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이 파업투쟁의 실효성 따지지 말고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힘차게 이 파업의 대우를 이끌어 주시듯이 이 싸움이 우리의 승리로 끝날 때 그 순간까지 힘있게 투쟁할 수 있는 힘을 우리 선배님들께서 만들어 주십시오. 아직 회사 생활 30년이 남은 동지들도 있습니다. 올 초에 LG하우시스에 첫 발을 디딘 동지들도 있습니다. 그분들 40년을 이 회사에 근무를 해야 됩니다. 그런 힘을 만들기 위해서는 선배님들의 동참, 선배님들의 강력한 투쟁이 바탕이 되지 않고서는 결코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갖고 있던 안이한 생각, 오늘 이 시간부로 다 버립시다. 옛날 LG가 절대 아닙니다. 저희들이 사랑한 만큼 LG하우시스는 그리고 LG는 저희들을 사랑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라 생각했는데 그들은 우리를 자식이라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목숨을 거기에 맡겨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운명을 개척해 나갑시다.
일부 투쟁 지침이 변경되어서 조합원들에게 혼란을 준 점 분명히 사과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평가는 이 투쟁이 끝나고 난 뒤에 위원장으로서 그 책임에 대한 부분을 책임지라면 책임지겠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한 논란은 지금 이 순간이 아니라 이 파업을 승리로 만든 후에 여기에 대한 책임을 저에게 물어주십시오. 거기에 대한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 본부조합과 지부가 하나가 되어서 투쟁을 해나가야만이 분명히 이룰 수 있습니다. 울산공장의 12월달 기계설비 가동률이 떨어진다는 거 저 또한 의장단 또한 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래라도 하지 않으면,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사측에게 어떻게 하루아침에 잡아먹힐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현대비앤지스틸 KCC에서 우리를 OEM 방식으로 잡아먹을지 1차 벤더로 잡아먹을지 어떻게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목표는 단 하나입니다. 저의 목표도 단 하나입니다. 이 매각건 분명히 저지할 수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과 제가 힘을 합치고 노동조합이 동지들과 함께 한다면 이 매각건 반드시 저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후배들에게 당당한 조합원이 됩시다. 우리 후배들에게 오늘 있었던 이 투쟁이 훗날 우리의 승리의 무용담으로 남을 수 있는 투쟁으로 만들어 나갑시다. 그리고 우리 후배님들, 우리 선배님들의 모습, 투쟁의 모습, 후원의 모습 분명히 기억하고 우리 다올 후배들에게 이 터전을 다시 46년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받은 선배에게 받은 시간을 물려줍시다. 지금 청주공장은 지부 임원 선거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12월 11일 2차 선거까지 모두 완료됩니다. 그리고 바로 울산공장과 청주공장에 합류한 파업투쟁을 반드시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진행해 나가겠다고 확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왜 같이 하지 못하고 우리가 왜 먼저 해야 되냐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반문 접어둡시다. 지금 울산공장에 떨어져 있는 발등의 불이 일주일을 우리가 늦출 수 있는, 이 부분 파업을 일주일간 늦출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저는 볼 때 못 된다고 봅니다. 12월 중에 재경부실사단 1월 초에 현장 실사단이 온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한 발 빠르게 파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과 함께 사측이, LG자본이, 이때까지 국내 자본이 해고자 했던 여러 부분을 하지 못한 적은 없다라고 반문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현장에 벌써부터 현대비행기들 단체배에 돌고 위로금이 얼마를 받을 수 있다는 등 여러 가지 얘기 나오고 있는 거 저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매각을 전제로 한 이야기지 않습니까? 우리 옆에 있는 동료가 하루아침에 다른 회사의 명찰을 달고 있는 것을 보고 싶습니까? 저는 도저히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우리의 목표는 하나로 갑시다. 매각 저지입니다. 위로금이 아니고 어떻게 분사되느냐가 아니라 이 LG자본이 해가고자 하는 이런 매각건을 우리 손으로 저지해내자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동지 여러분과 함께 한마음이 돼서 집행부가 솔선수범하고 위원장이 선봉해서 투쟁하는 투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그 상식을 깨고 계란이 여러 개의 계란이 뭉치면 바위도 깰 수 있다는 그런 확신에 찬 투쟁을 만들어 나갑시다. 그리고 승리의 깃발이 만들어지고 우리 LG하우스 노동조합으로 다시 한 번 더 굳건하게 뭉칠 수 있는 조합은 자랑스러운 LG하우시스 노동조합 조합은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노동조합 5대 집행부가 될 수 있도록 힘있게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투쟁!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겁니다. 제가 드린 말씀 중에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나 조합원 동지들께서 궁금해하신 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현재 진행은 어디까지 왔습니까?
CEO나 CFO나 CHO 같은 경우는 전혀 매각과 관련된 내용에서는 결정된 바가 없다라는 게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하지만 저희들도 사무직 사원 그리고 임원들을 통해서 본인의 이야기를 실명을 밝히지 않는다는 선에서 받은 정보에 의하면 실사까지 진행되어 가는 그런 수순인 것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실사가 진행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매각 대금의 차이입니다. 매각 대금의 의견만 좁혀지면 모든 부분이 끝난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 실사 부분을 현재 어떻게 하든 간에 우리가 저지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에서 지금 현재 간부 투쟁을 먼저 진행하고 어제부터 간부 철롱을 진행하고 오늘부터 부분 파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동료 여러분들을 너무 찬반하게 오래 앉혀놓기도 그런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 선배님들, 후배들에게 큰 선물 한번 주십시오. 저를 비롯한 우리 후배들, 선배님들이 주신 그 선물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선배님들에게 받은 선물 다가오는 우리 후배들에게 기필코 돌려줄 수 있는 후배가 되겠습니다. 한 달, 두 달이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매각건 사측이 진행대로 진행되어 버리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일정 부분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더라도 이 투쟁 끝까지 지켜나갑시다. 그 힘이 우리 LG하우시스의 원천의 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힘있는 투쟁으로 전개했으면 합니다. 파업과 힘차게 안 부르고 간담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흩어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맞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지키련다. 동지의 약속 해월 국조마다 지킨다. 노력이 아래 뭉친 우리 군사대 폭력 물리친 우리 화투쟁으로 뭉친 우리 해방 깃발 아래 맞선다. 흩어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맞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
감사합니다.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